네, 안녕하세요. 앱테크를 소개시켜준 남자 앱소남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칠월 출석체크 이벤트 한 가지에 대해서 공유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꿈꾸는 달팽이라는 사이트에서 이제 진행하는 이벤트입니다. 제가 소개시켜드린 이유는 일단 출석체크로 적립금을 많이 쌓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십 일간 출석을 완료를 하면 오천 원이 또 지급이 됩니다. 그래서 최대 한 달에 만 천이백 원까지 모으실 수가 있어요. 지금 오늘부터 하시더라도 이십 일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십 일만 하면 오천 원이 적립이 됩니다. 보시면 본 이벤트로 적립된 포인트의 사용 기한이 일 년 미만입니다. 그러니까 꾸준히 모으셨다가 일 년 안에 사용해 주시면 되겠어요. 네, 사이트를 살펴보면 어린이나 유아 관련 상품들을 취급을 하고 있는데요. 장난감 아니면 책 종류 이렇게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자녀 있으신 분들은 이 어플을 꾸준히 이용하셔서 출석 체크로 포인트를 모으시고 그걸로 이제 저렴히 이제 물품을 구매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회원가입은 어, 왼쪽 상단 여기 눌러주시고 위쪽에 이제 회원가입이 있는데 이걸 눌러주시고 여기서 이제 가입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어, 카카오 회원 가입으로 해주셔도 되는데 어, 저는 일반 가입으로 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회원가입 눌러주시고 여기서 연체 동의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다음 버튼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개인정보 입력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밑에 추천인 아이디 입력하라고 되어 있는데요. 추천인 아이디 입력하면은 추천하는 분, 추천 받으시는 분 이천 원씩 지급이 되네요. 네, 그래서 쭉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방금 저도 가입을 완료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출석 체크 하셔야 되는데요. 오른쪽 위에 이벤트를 눌러주시고 여기 보면 첫 번째 출석 체크 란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들어가 주시고 밑에 이벤트 참여하러 가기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내리시다 보면 여기 밑에 출석 체크 있거든요. 여기를 눌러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출석 체크가 완료가 되었고요. 네, 이렇게 매일매일 출석 체크 하시고 유아상품 다양하게 저렴히 줍줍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들어온 거는 지금 사이트인데요. 공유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회원가입 하시고 출석 체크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앱테크를 소개시켜주는 남자 앱소남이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